여러분, 저 팝업하는 거 아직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제가 너무 좋은 기회로 11월 27일부터 12월 3일까지 여의도 더 현대에서 팝업을 열게 되었습니다. 와! <laughs> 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찾아뵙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인스타 무물로 어떤 제품 브랜드 들어와요? 어떤 제품 들어와요? 많이 궁금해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로 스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정말 미팅도 많이 다니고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려고 가족 사진도 예쁘게 찍었고요. 이벤트도 고민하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기대해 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제품 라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베베그로우 제품이에요. 제가 휴이 이유식 계정이 따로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휴이네 이유식을 보면은 휴이가 정말 잘 사용했던 베베그로우 턱받이랑 빨대컵이에요. 보통 이렇게 빨대컵을 열면은 이렇게 요 정도 젖혀지잖아요. 그럼 아이들 이렇게 먹을 때 코에 닿아요. 그래서 너무 불편한데 이거는 이렇게 끝까지 120도로 접어지니까 너무 편하게 아이들이 먹을 수 있고, 제가 이렇게 베베그로우 턱받이랑 빨대컵을 잘 사용해 오다가 휴이가 많이 컸어요. 스스로 이제 컵으로 물을 먹는 연습을 할 시기가 왔답니다. 두 종류의 컵이 있는데 딱 보면 이건 양손잡이고 얘는 손잡이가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휴이처럼 막 시작하는 우리 아기들한테는 이렇게 양손을 잡고 처음에는 빨대컵으로 물을 먹는 연습을 좀 하다가 빨대가 없어도 물을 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이렇게 물을 먹는 연습을 이제 차근차근 시켜주시면 되거든요. 또 이렇게 컵을 바꿔서 이게 다 호환이 되거든요. 한번 사놓으면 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좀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모도리 제품이에요. 모도리 제품이고 너무 귀여운 샌드위치 3종 세트예요. 이거 사실 샘플 제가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꼭 하고 싶다라고 강력 추천을 했어요, 여러분. 이게 국자 받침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냄비 받침이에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 이거 뜨거운 거 잡을 때 이게 잡는 거거든요. 부엌에 이렇게 올려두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컵에다가 이 국자 받침을 이렇게 덮어서도 사용을 한답니다.
너무 귀여워요, 진짜. 신혼집 선물로도 너무 앙증맞고 귀엽고 아이들 장난감 주방용품 놀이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직 판매도 하지 않고 있고요. 이번에 수연이네 팝업에서 처음으로 첫 출시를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쓱 담아가셔도 정말 요리조리 잘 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모도리 행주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데 이 제품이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선택을 했고요. 색상이 따뜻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게 그 촉감이 일반 행주는 약간 손에 착 감기는 게 없는데 이거는 자꾸 모르겠어요. 다른 행주가 많아도 이 행주에 자꾸 손이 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뽀송뽀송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그런지 잘 말라요. 잘 말라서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워낙에 제품 자체도 정말 가격이 원래도 너무 좋았는데 이번 수연이네 팝업에서는 더 좋은 가격으로 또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사도 사도 모자란 게 행주잖아요. 행주랑 또 이렇게 너무 귀여운 냄비 받침, 제 개인적인 욕심이 들어간 이것까지 꼭 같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마이매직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인스타 릴스에서만 사용하는 제품을 보시잖아요. 수연이네가 왜 이렇게 잘 쓰는지 이거를 직접 보고 만져보고 느껴보셨으면 하는 마음이 컸고요. 뭐 매직팟도 있고요. 웍도 있고 이번에 또 비마이매직에서 신상이 나온 터틀팟까지 같이 저희 팝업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귀여운 우리 아이들 식기류부터 해서 볶음 주걱, 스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우유컵 홀더인데 아이들이 우유를 그냥 먹으면 흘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홀더에 우유를 껴서 이렇게 자꾸 먹는 거예요. 비마이매직에서 이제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근데 단종이 되었다가 이제 팝업을 하기 위해서 새롭게 출시를 했답니다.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저의 픽 컬러예요. 제가 직접 골랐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가볍고 가지고 다니기도 부피가 작으니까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양손볼은 저희가 진짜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한 그릇 덮밥 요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간단한 덮밥류를 먹일 때 여기다 담아주기도 하고, 특히 이렇게 투명볼은 나눠지니까 뭐 김밥 같은 거 싸가지고 김밥 여기 조금 올려주고 과일 여기 조금 올려줘가지고 뭐 이렇게 간식으로 주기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또 이런 그리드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아이들 튀김 조금 해줄 때 여기 위에다 이렇게 튀김 올려가지고 이대로 식힌 다음에 이렇게 주면 돼요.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만든 그 느낌이 느껴져서 그런지 왜 이렇게 비마이매직을 사용하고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기존에 썼던 크림색 식기인데 사실 이 색이 너무 예쁘죠. 단종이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 수연이네 팝업을 위해서 조금 다른 크림색으로 새롭게 출시를 해줬어요. 근데 크림색을 진짜 인스타에서 올리면 진짜 많이 물어봤거든요. 이번이 기회입니다. 크림색. 그리고 이번 팝업 때 꼭 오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나 몰라 몰라 이번 <laughs> 팝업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실 거라고 이렇게 아예 딱 못을 박아 놓으셨어요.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사실 사람 일은 모르는 거지만 이번 팝업이 또 비마이매직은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비마이매직 제품은 온라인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이번 수연이네 팝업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오셔가지고 그동안 궁금해 하셨던 거 꼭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달심 제품은 워낙에 진짜 다들 아시죠? 제가 스무디에도 넣어 먹고 등산 갈 때도 챙겨가고 이미 너무 잘 아실 것 같기 때문에 긴 설명은 안 하겠지만 이번 팝업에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정말 많은 혜택으로요. 요즘 우리 되게 건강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음료를 하나 먹어도 뭐 제로 콜라 먹고 뭐 제로 사이다 먹고 하는데 요것도 제로 슈가로 만들어서 제로 칼로리예요. 건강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겨가지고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이거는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 그냥 이렇게 실온에 두고 미지근하게 먹어도 너무 맛있으니까 진짜 물 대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 팝업에서 직접 먹어볼 순 없지만 궁금하시면 그냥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네, 다음은 프루웨 제품이에요. 저희 침실, 그 다음에 아이들 방 모두 이 프루웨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베개가 이렇게 짧으면 뒹굴뒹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베개는 좀 발밑으로 가 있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기니까 아이들이 잘 베고 자기도 하고 굴러다녀도 어디인가 머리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편하고 프루웨 제품의 저는 가장 좋은 점은 매트리스 방수 커버를 깔고 그 위에 패드를 깔잖아요. 근데 방수 커버랑 패드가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깔기가 너무 편하고 이불이 막 이리저리 옮겨 다니지 않으니까 그 점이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또 허니가 아직도 너무 피곤하거나 그러면 밤에 좀 실수를 해요. 그러면 사실 이불 빨래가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똑딱이로 되어 있으니까 그 똑딱이로 그 패드만 쓱 빼가지고 세척을 하면 되니까 진짜 너무 편해요. 화가 이만큼 날 거 진짜 요 정도? 그래, 내가 진짜 프로에 아니었으면 너 진짜 혼났다. <laughs> 매트리스 커버도 심지어 방수니까 그나마 안심이 되죠. 안정이 되고. 매트뿐만 아니라 이번에 겨울 이불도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세 겹이 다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빼가지고 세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탁도 편하고 건조도 편하기 때문에 이불 빨래에 대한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수연이네가 정말 강추합니다. 네, 라비키 제품이에요. 저는 라비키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얼룩 제거제 때문에 입문을 하게 됐어요. 특히 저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옷에 얼마나 많은 얼룩들을 묻히고 오겠어요. 집에서 뭐 좋다는 뭐 베이킹소다라 뭐 식초, 뭐 비누, 뭐 물파스 뭐 다 해봤어요. 저도 유튜브도 찾아보고. 근데 사실 간단하고 빠르게 쉽게 제거되는 게 제일 좋잖아요. 엄마들은 너무 할 일들이 많으니까. 저도 막 여러 제품을 사용하다가 드디어 정착을 한 제품인데 이 표백제를 사용을 하거든요. 얼룩이 심한 경우에는 이 얼룩 제거제를 뿌린 다음에 이 표백제를 넣고 세탁을 해주니까 그 심한 얼룩들이 제거가 되더라고요. 저는 뭐 따로 이 세제를 사용하진 않는데 뭐 향이 나는 제품을 좀 써보고 싶은데 이왕이면 좀 안전하고 또 좋은 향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 향이 나오는 세제도 있어요. 캡슐 세제 오셔가지고 향도 맡아보시고 한번 보셔가지고 구매를 뭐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스본 코리아 제품입니다. 좋은 책들이 너무 많은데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했던 책 위주로 한번 골라봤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이거 되게 유명한데 이게 남자아이들이 환장합니다. 결이도 현이 어렸을 때는 이걸 가지고 여행까지 갔어요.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도 이렇게 나왔나 봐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이거 보면 아이들이 환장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가요. 그러면은 저희 아이들은 이렇게 와서 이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뭐 아기 있는 집, 뭐 조카 이런 선물로 주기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이 너무 과격하다.
<laughs> 이번 크리스마스 날 뭐 우리 아이한테 어떤 선물을 해주지 약간 고민일 수도 있는데 아이들 팝업 와서 보면 이거 무조건 사달라고 할걸요? <laughs> 근데 이게 정가가 35,000원인데 수연이네 팝업에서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선물 조금 아껴뒀다가 팝업에서 사세요, 여러분. <laughs> 음영이 진짜 대박이죠? 휴이 또래라면은 아마 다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으로도 이렇게 나온 게 있고, 또 제가 이 책을 너무 좋아해서 아기 있는 집에 저는 이 책을 선물로 많이 줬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런 촉감놀이 책도 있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이게 책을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촉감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랑 이렇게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이거 만져보자 하면서 이렇게 읽어보는 거죠. 그리고 어스본 코리아의 시그니처 책이에요, 여러분. 세계 명작 그림책이 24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12월 1일부터 아이랑 하나씩 뜯어서 보는 거예요. 언제까지? 24일까지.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왜 나 때는 이런 게 없었지? 짜라란. 완전 애기들이 보면 완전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그럼 제가 한번 개봉을 했으니까 한번 첫 번째 것만 한번 뜯어볼게요. 일본인 눈사람이야. 처음부터 아이들 호기심을 완전 자극했어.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아, 진짜로 책이 있어. 이렇게. 우와. 이런 거는 활용성이 좋은 게 가지고 다니면서 아기들 차에서도 읽을 수 있잖아요. 어디 놀러 가서도 카페에서도 식당에서도 버릴 게 없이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것도 수연이네 팝업에 오시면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 아주 풍족하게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야이야앤프렌즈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번 팝업 때도 만나볼 수 있고요. 요즘 또 올리브 오일 관심 많으시고 또 건강도 챙기려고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지만 올리브 오일도 이렇게 스틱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리브 오일 스틱까지 같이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이야앤프렌즈 올리브 오일이 좋은 점이 다양한 맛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맛의 스타일의 올리브 오일을 골라가지고 빵에도 찍어서 드실 수 있고 스파게티에도 내가 좋아하는 맛을 골라서 오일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자기 취향이 묻어나는 올리브 오일을 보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리노베라 제품입니다. 이거는 과일 세정제예요. 혹시 써보셨나요? 과일을 씻어보면은 이렇게 색깔이 좀 바뀌더라고요. 흰색 물이었는데 노랑물로 되거나, 그리고 이걸 씻어서 과일을 만져보면은 진짜 뽀득뽀득한 게 느껴지거든요. 이거를 써야지만 뭔가 더 안심하고 과일이나 야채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잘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이거 하나 사면요, 여러분, 엄청 엄청 오래 씁니다. 진짜 이게 많이 사용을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물을 담아 놓고 그냥 톡톡톡 뿌려가지고 손으로 살짝 녹여줘요. 과일 세정제는 꼭 하나 정도는 구비를 해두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쉽게 쉽게 세척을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요리도 더 편해지고 또 일상생활이 더 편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헤이트먼데이 브랜드입니다. 너무 귀여운 아이들 양말부터 해서 성인 양말, 또 수면 양말까지, 그리고 너무 예쁜 발매트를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세요. 원래는 이게 I Hate Monday인데 이거를 I Love Monday로 바꿨습니다. 아이 키우시는 부모들은 다 공감하시죠? 주말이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 아침, 점심, 저녁 다 밥 차려줘야 되고, 그러다가 월요일이 되면 그 홀가분한 마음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I Love Monday로 바꿔야 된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I Love Monday입니다. 그래서 이 발매트는 뒤에가 non-slip으로 되어 있어서 당연히 미끄럽지 않아요. 그리고 발매트가 좀 커요. 저도 이번에 성수 갔을 때 여러 발매트들 예쁜 거 되게 많더라고요. 만져도 보고 구경도 했는데 이렇게 좀 큰 사이즈를 좀 찾기가 쉽지 않았고, 이렇게 이런 색상도 있어요. 이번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트리 앞에다가 살짝 깔아놓고 이 발매트 위에 뭐 선물 상자 같은 거나 아니면은 예쁜 아기 뭐 겨울 신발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발매트는 이번에 수연이네 팝업에서만 한정 판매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와보셔서 만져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미 아이헤이트먼데이 양말은 너무 유명해서 근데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이들 양말이 정말 색감부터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당연히 뒤에 non-slip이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고, 아이헤이트먼데이가 이전에 없었던 여러분들을 위한 최대 할인을 팍팍 넣어주셨습니다. 와서 그냥 양말 다 쓸어 가세요, 여러분. <laughs> 이 기회 아니면 다시는 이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없어요. 진짜 준비 많이 했어요, 저 여러분. <laughs> 너세린 제품이에요. 너세린 제품은 뭐 로션 같은 경우에는 차에다가 넣어두고 쓸 정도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게 베이비 라인인데 이거는 body wash고 이거는 이제 로션이에요. 바디 로션. 너무 자극이 없기 때문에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리고 바르고 나면은 저도 지금 방금 발랐는데 부들부들해요.
더 우리 아이를 안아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수분 충전이 좀 필요할 때 많이 바르는 앰플이랑 크림이에요. 런닝하고 와서 열이 지금 얼굴에 엄청 가득 찼잖아요. 그때 씻고 와서 바로 이 앰플을 발라줘요. 열을 바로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 이 크림을 발라줘요. 저처럼 운동을 좀 많이 하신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열감이 좀 피부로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수분 진정에 좋은 앰플을 바르시고 크림을 바르시면은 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다음은 리틀숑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그렇게 핫하다면서요. 왜 아이들이 좋아하나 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누르는 게 너무 느낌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기들이. 그리고 사실 이 리틀숑 제품은 아기들뿐만 아니라 엄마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색감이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그냥 어디에 둬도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유독 엄마들도 리틀숑 제품을 좋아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리틀숑 하면은 와플 블럭이 정말 유명해요. 저도 이게 처음에 신제품 출시했을 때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렵게 구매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큰 와플 블럭이 나왔었어요. 되게 크죠? 이게 너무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좀 더 작은 와플 블럭이 뒤늦게 나온 것 같거든요. 이렇게 큰 와플 블럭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요. 남자아이들이라면 무조건 자동차를 기본으로 만들고요. 근데 허니는 좀 달랐던 게 맨날 가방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엄마 내가 엄마 가방 만들었어 하면서 맨날 이 가방을 정말 정말 저는 진짜 많이 받았어요. 다른 분들은 진짜 멋지게 자동차 만들어가지고 막 거실 한켠에다가 이 디자인으로 예쁘게 놔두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럼 되게 진짜 감성적이고 예뻤어요, 진짜. 큰 와플 블럭이든 작은 와플 블럭이든 이렇게 바퀴가 다 있어서 좀 큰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와플 블럭으로 사용해가지고 자동차 만들어서 혼자 이렇게 놀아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팝업 오시면 이거는 마지막에 아이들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사달라고 떼쓰고 떼쓰고 하다 보면 엄마 구경도 못하고 그냥 집에 가야 될지도 몰라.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진짜 여러 브랜드들과 함께 제가 이렇게 또 협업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다 못 보여드린 제품들도 있으니까 팝업에 오셔가지고 더 재미있게 구경하셨으면 좋겠고, 구매를 하지 않아도 다양한 이벤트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와서 재밌게 웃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구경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만나면 꼭 안아줘요. 허그.
<laughs> 수연이네 더현대 팝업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때 만나요.